특별한 한 끼 식사를 합시다. 특별한 새 맛집을 소개하기 위해 돌아다니는 각궁입니다. 요새같이 날이 추운 날에 뜨끈하고 쫄깃한 면의 우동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다니면서 제 기준에서 맛있다는 우동집 베스트 3를 선정해서 알려드립니다. 참고로 제 기준에서 그런 것이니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평구청 쪽 청리단길 일본식 우동집 쇼쿠미입니다. 메뉴판이 만화 그림같이 되어 있는 게 독특했는데요. 직접 우린 육수와 직접 뽑는 면이 맛난 집입니다. 뜨끈하고 어묵이 들어간 시원한 맛의 어묵우동, 그리고 간장 베이스의 짭짤하고 차가운 찌꾸다마 붓가케 우동이 정말로 인상적이었습니다. 면은 쫄깃하고 탄력 있는 면이 좋았고 국물은 갓소 맛도 느껴지면서 연한 맛도 느껴집니다. 찌꾸다마 붓가케 우동은 짭짤한 맛도 느껴지고 차가운 간장과 계란과 비벼먹는 우동이 색달랐습니다. 일본식으로 깔끔한 우동 맛집을 찾는다면 여기 쇼쿠미 추천드립니다. 계승집 아닙니다. 테이블 의자가 완전 포장마차에 있는 거네요. 메뉴판입니다. 우동과 연탄불고기 이렇게 두 개만 있고 주류와 음료가 있습니다. 백종원 대표님 사진도 나오는데 아마 대구 태릉집에 나온 걸 붙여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도 유명해졌으면 하네요. 테이블 번호가 있고 우동, 불고기 맛있게 먹는 방법이 적혀 있습니다. 참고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반찬은 단무지, 깍두기가 나오고요. 연탄 불고기 찍어 먹을 양파가 든 간장소스와 고추도 나옵니다. 참고로 여기는 각 테이블마다 콜라 한 병은 서비스로 줍니다. 대박이죠? 여기 우동 국물은 조미료를 쓰지 않고 10가지 이상의 천연재료와 약재료로 만든다고 하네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가 우동인데요. 포장마차 우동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정말로 기대가 되네요. 먼저 국물부터. 소주가 저절로 들어가는 그런 맛이에요. 그럼 제가 저어보죠. 면발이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진짜 맛있다. 소주 짠.
연탄불고기가 노릇노릇 잘 익었습니다. 간장소스에 찍어서 먹어보죠. 불맛도 느껴지면서 간도 어느 정도 배어 있어가지고 진짜 술이 저절로 들어가는 맛이에요. 진짜 맛있는데요. 그 다음에 청양고추도 좀 어느 정도 넣어서 간장 소스에 푹 담그고 이번엔 고추와 양파도 같이 곁들여서 먹어보죠. 짜잔. 약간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깔끔해지는데요. 느끼함이 덜하고 확실히 맛있어지네요. 계승집은 포장마차 감성의 우동집으로 연탄불고기와 같이 먹거나 술과 같이 먹어도 좋았습니다. 포장마차 감성의 우동집을 찾고 싶다면 여기 계승집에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메뉴를 보실 텐데요. 닭고기가 든 지도리 우동, 소고기가 든 니꾸 우동, 유부가 들어간 키즈네 우동 등 따뜻한 우동과 차가운 우동인 자루우동이 있습니다. 저는 닭고기가 들어간 지도리 우동을 주문할 건데 싱글, 더블, 트리플이 있죠.
아, 그럼 이게 싱글이고 이게 더블, 트리플 이렇게요?
그릇 크기인데 놀라운 것은 전부 다 같은 가격이라는 겁니다. 저는 지도리 우동 트리플을 주문했습니다.
자, 이렇게 우동이 왔습니다. 자, 이거 우동 크기가 엄청 양이 상당한데요. 자, 거의 이 정도 들면 실감나시죠? 우동이 정말로 많은데요. 이거 과연 다 먹을 수 있지?
먼저 지도리 우동 한번 볼 건데요. 파가 한가득 들어있는데 그을린 것이 보니 볶은 것 같습니다. 닭고기도 한가득 들어있고 닭고기도 파와 같이 볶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동면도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숟가락 같은 미니 국자가 나오더라고요. 국물을 한번 떠서 먹어보겠습니다. 여태까지 먹었던 우동이 가쓰오부시 그런 거 해가지고 연하고 깔끔한 맛이 났다 그러면요, 요거는 반대로 엄청 강렬한 맛이 느껴집니다. 불향도 느껴지고, 자, 파와 후추의 매운맛 같은데요. 그렇게 매우면서 엄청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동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오.
진짜 우동면이 쫄깃쫄깃했는데요. 무엇보다 국물 맛이 엄청 묵직하고 강렬해서 여태까지 먹었던 우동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느껴질 정도로 색다르고 맛있었습니다. 지도리 우동 안에 있는 닭고기도 먹어봐야겠죠. 닭고기는 부드러우면서 불맛이 강렬하게 났습니다. 정말로 불맛이 살아있었습니다. 파도 먹어보면
자, 이번엔
파에서도 불맛이 났습니다. 지도리 우동이 불맛이 강렬하게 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들었는데 그 비결이 닭고기와 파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확실히 닭고기와 파, 우동면이 조합된 지도리 우동 맛은 정말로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우동과는 다른 맛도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겐로쿠 우동은 일본 규슈 현지식 우동, 지도리 우동을 맛볼 수 있는 우동집으로 불맛도 느껴지고 깊고 진한 국물을 맛볼 수 있는 차원이 다른 우동집이었습니다. 색다르고 특별한 우동을 맛보고 싶으시면 여기 겐로쿠 우동에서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추운 날에 먹으면 딱 좋을 우동집을 알아보았는데요. 모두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따뜻한 국물에 우동 드시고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하셨으면 합니다. 우동집 베스트 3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각궁이의 맛집에 힘을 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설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요.